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QT 나눔 시간이고요. 오늘 말씀 시편 백사 편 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세상을 어떻게 돌보고 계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운행하고 계시는지에 대한 그 시인의 고백, 하나님은 이렇게 세상을 운행하고 계십니다 라면서 자신의 마음을 주님께 고백하는 어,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십구 절 시작하는 부분에 보면 어, 때를 가늠하도록 달을 지으시고 해에게는 그 지는 때를 알려주셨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제, 어제 말씀에서 보면 그 하나님께서 물을 다스리시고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바다를 다스리시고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어, 그 미지의 영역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근데 오늘도 동일하게 어, 달과 그리고 해, 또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근데 이것들을 주셔서 때, 그러니까 시간, 그리고 이 돌아가는 운행하는 그 원리를 하나님 알려주시기 원한 거예요. 아, 이것 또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구나 라고 이렇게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그 아래 어둠이 드리우면 밤이 되고 짐승들은 이 밤이 될 때부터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러면서 짐승들이 그 밤에 먹이 활동을 하고 돌아다니고 다시 해가 뜨면 짐승들이 물러가고 그들은 굴에 눕고 이제는 사람들이 나와서 해가 저물도록 일하는 이 내용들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질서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운행하시는 질서. 밤이 오면 밤에 활동하는 것들이 있고 낮이 오면 낮에 활동해야 하는 것들이 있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밤과 같은 그런 어두움이 찾아올 때는 우리가 활동하고 우리가 뭔가 일하고 우리가 뭔가 애쓸 것이 아니라 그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인 거죠. 하나님, 제가 어떻게 될까요? 무엇을 해도 내 마음이 공허하고 무엇을 해도 내가 허전하고 무엇을 해도 어, 참 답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내 인생에 찾아올 때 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내 인생의 밤이니까. 그런데 내 인생에 낮과 같은 때가 있습니다. 일을 해야 될 때 어, 하나님 더 그 은혜를 구하며 액션을 취해야 될 때, 내가 선택해야 될 때, 어, 그냥 될 때까지 기다리겠다. 어떤 일이 벌어지면 난 그 뒤에 행하겠다라는 그런 게 있죠. 여러분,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어, 나는 그게 이루어지면 할게. 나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면 내가 할게. 이렇게 말할, 우리가 그렇게 말하곤 하는데, 하나님이 그 문제에 대해서 뭐 응답하시면 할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그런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기적이 일어나면 내가 행하겠다라는 것은 우리가 기적이라는 걸 인식하는 거예요. 그런 일이 일어났네? 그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인식을 뛰어넘는 겁니다. 아직 벌어지지 않았을지라도 이것이 옳은 것인 줄 알고 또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 줄 알면 액션하는 것, 움직이는 것, 그런 걸 믿음이라고 하지, 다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 그런 일이 있었구나, 내가 믿게 되었네, 이건 믿게 된 게 아니라 그냥 인식한 겁니다. 인식. 몰랐, 몰랐던 것을 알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우리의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도, 그래서 이십구 절에 나오잖아요. 주님께서 얼굴을 숨기시면, 호흡을 거두어 들이시면 어, 그들은 죽어서 본래 흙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어, 인생을 붙들고 계신데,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운행하심 가운데서 지금 내가 어느 때인가, 나는 기다, 기도하며 기다릴 때인가, 밤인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 신뢰하며 움직여야 될 낮인가, 잘 때를 구분하고 때에 합당한 또 삶을 살아가고 선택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젊은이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또 귀한 시간 보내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